그동안 수고 많았죠. 열심히 달려온 당신의 힐링과 기쁨을 위해 제주 찐맛집 핫플만 골라 준비했답니다.
환상의 섬 제주에서 환상적인 시간만 보내요.
애월에 새로 생긴 제주 감성에 취해버린 카페 레스토랑 콜체스의 낭만 접속 중.
미키님.
기분 좋은 손님 맞이와 제주 정원을 보며 제주 음식에 힐링할 생각에 벌써 행복해요. 별채로 들어가면 또 다른 분위기와 제주 자연주의 지향을 반영하는 스토리 문구.
저희 저녁 코스 예약해 주셨고요. 프랑스식 3코스로 구성되어 간단한 한입거리가 먼저 제공되고 이제 전체 요리로 오늘 생면 까르보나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 요리로는 양갈비 스테이크와 제철 생선인 달고기가, 네, 그리고 오늘의 디저트로는 키위 그라니따가 나갑니다. 이탈리아 페스케라 지방의 와인이고요. 몬테풀치아노라는 이제 볼드한 레드 와인을 만드는 품종을 가지고 로제 와인을 만들었어요. 상큼함과 청량함도 곁들여진 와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muse-bouche는 이제 식사 전에 식욕을 돋구어주는 한입거리 바이트 푸드를 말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거는 콜라비 타르타르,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건 당근 커스타드예요. 직접 볶는 생면 파스타고요.
까다롭게 생면으로 만들어낸 만큼 부드러운 식감과 크림소스의 조화가 좋아요.
양갈비 스테이크 준비해드렸습니다. 컬리플라워를 구워서 내어드렸고요. 아래에 있는 건 mashed potato, 마이야르 흔적들을 와인을 부어서 졸여낸 램 소스입니다.
미디움 레어로 알맞게 익어 부드러운 식감에 녹아버리던 양갈비 스테이크와 지금도 너무 좋아 봄이 오면 얼마나 그 아름다움이 더할까 기대되는 곳. 애월 해안도로 펜션의 18공간을 리모델링해 지금 막 오픈한 카페이자 예술공간. 미술 전문가가 꾸민 공간답게 유니크하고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여유로운 공간들. 각 층 각각의 공간마다 독립된 ocean view의 프라이빗한 느낌이 너무 좋은 곳.
시음 가능하시거든요.
통유리로 보이는 탁 트인 애월 앞바다. 3층 갤러리엔 전시가 진행 중이라 여유롭게 즐길 수 있는 미술 공간도 멋있고 4층으로 올라가면 마치 오름을 형상화한 멀티룸부터 모든 곳이 햇살 노을 포토존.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시각의 앙드팡당처럼 이 탁 트인 공간에서 자유롭게 유명 화가들의 책과 그림에 심취하기도 좋아요. 뭔가 나에게 휴식과 쉼표를 선물해주는 곳. 매력적인 이 공간 카페 강추해요. Coming soon! 제주공항 근처 맛집 핫플 베스트 7.